없어.
대신 조심하세요.
어. 아, 여기 너무 예쁘다.
옆, 옆에 나오는데?
이쪽으로 봐.
잠깐만, 잠깐만. 옆에, 옆에 나오는데?
자, 자, 셋이 잡아봐, 이렇게.
옆에 나와 괜찮아요.
됐어, 이렇게 잡아봐. 요 뒤를, 뒤를 배경으로 찍을게. 요, 요 세 분.
서봐, 누가 더 키가 큰지.
올망졸망 세 분, 일단.
어떻게?
서봐, 누가 더 키가 큰지.
하나, 둘, 일단 봐봐. 하나, 둘, 일단, 일단 하나, 둘, 셋.
이상해.
발을 잘랐으니까.
어.
올라가봐. 저 올라가봐.
판사님까지 같이 서야 돼. 셋이.
아니야, 나까지 넷이.
언니.
아니야,
오, 봐봐.
상숙 언니 빨리 자리 잡아.
아니, 저기, 저, 금명 빼고, 태연이 서봐. 누가 제일 큰지.
아, 언니!
어, 셋이.
그래, 그 사람이 안 보이잖아. 그렇지. 어. 하나, 하나, 둘, 셋. 저 뒤에 사람 나오니까.
어, 옳지, 옳지, 좋았어. 포즈가 점점 늘어.
아우 다리야. 그래, 그래, 그래.
아우 다리.
하나, 하나, 둘, 셋.
자, 세연이 서봐. 누가 제일 큰지.
좋아, 좋아.
아우 다리.
소원이, 누가 큰지 제일 서봐.
아우 다리. 도토리 키재기야.
<laughs> 가봐, 셋이 서봐.
어, 저리 얼른 차가 가린다.
내가.
아, 밑에 막 사람도 있어가지고.
아, 뒤가 가린다고? 배터리 좀. 자, 새 식구가 제일 작은 집이라고.
아, 세워, 이쪽 괜찮아. 어, 알았어, 알았어. 이거 어떻게, 이거, 이거 어떻게.
저기 안 보이잖아. 좀 보여, 보여, 그래도 멀리.
일로 가면 돼? 오케이.
아, 이거 지금 저기. 미친다. 아무튼 동영상 찍고 있어. 유튜브에 다 올라간다, 이제.
알았어요.
우리 회장님 못 찾고 있어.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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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우리 방 뺐어. 방 뺐어.
이거.
자, 먼저 대, 대의원님부터. 대의원님부터.
왜 이러실까?
어, 대의원님부터. 대의원님부터.
준비하시고.
저기 배경이랑 같이, 대의원님.
네, 배경. 이거 시산제 때 준 셀카봉이야.
인물.
아, 이게?
예.
좋네.
좋더라고요.
오케이.
조그만해가지고.
어.
형수님.
어.
산재도 뭐 셀카봉 있었어?
응. 시산제 때 선물 셀카봉 주셨거든.
시산제 때 뭐 받았어, 선물?
삼 등, 아, 이 등, 이 등.
어, 몰랐어.
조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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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심.
응.
시산제 때 뭐 받았어?
조심해, 조심해, 조심해.
동영상 다 찍는다.
조심해, 조심.
냄비?
예쁘게 찍어주세요. 한 잔에, 한 잔에.
이래, 이래. 어, 이거 가성비가 좋아, 은하야, 이거.
일단 인물. 좋아, 좋아.
어.
좋아. 다음에 이제 배경.
말 좋더라고요.
저는 형님 찍어드릴게.
배경까지 하면은 좀 앉아야 돼.
동영상이에요, 동영상.
이거 너무 커가지고
아, 동영상이야?
말 조심해야 돼.
잘려, 잘려. 앉아야 돼, 앉아야 돼. 그래서 아까 전에, 어, 그렇지. 배경, 어, 좋아.
잠깐 내리시고, 사진기 내리시고.
얘도 좀 관리해야 될 것 같은데.
아, 이게 왜 이렇게.
검은 옷이라서 그나마 덜해.
자, 갑시다.
자.
갑시다.
민호 회장님 찍었어요?
예.
오케이.
찍어요.
나도, 나도.
여기는 강산의 신시도 정상입니다. 지금부터 내려가는 코스고요.
돌 조심하세요.
신참, 굴참, 뭐 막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요즘 처음 봐서 그러니까.
여기 있잖아, 떡갈나무. 이게
떡갈나무?
이게 뭐라고?
도토리나무야.
이, 이거
그거는 내가 알겠어.
앞에 가시는 분들이
나도 알겠어.
참치라고 알겠어.
이거는 알겠는데
이게 뭐라고?
나무에 대해서 지식이 많으십니다.
나무에 대해 설명 좀 해주세요. 지식이 많으신 분.
누구한테 말씀하시는 거예요? 누구 하시는 분?
앞에 가시는 분. <laughs>
저요 몰라요. 산골에서 도토리를 따다 보니까 알게 된 거고. 그러니까 비슷한 거야.
상수리만 알아요?
이것도 도토리, 이것도 도토리듯이 얘도, 응, 얘도 도토리야.
이것도 도토리라고? 음. 음.
얘도 도토리 열고.
음.
잎사귀에 따라서 그 왜 빼놓한 그 모자 쓴 건 졸참, 모자 그
응.
갈참,
아니 근데 들었다가도
길고 졸참, 갈참,
돌참,
잊어버려.
굴참 막 이렇더라고.
잊어버리니까.
어, 어려워.
자연도 많이 알지만 자연을 좀 훼손하시는 분이십니다.
또 나요. 또 나요. 저 찍어가지고 올리려고 하는 거지. 아, 또 난다니까 왜 찍어? 찍으니까 안 딸 거야. 안...
여기는 신시도 백구십구 미터 월영봉 가는 길입니다.
가는 길. 아까 저기 우리 정상에 있었지.
영 점 사칠.
사백칠십.
금방이네, 그럼.
네 시간 안 걸리겠어.
비밀 안 갖고 왔어. 음. 내 가방에.
내 가방에는
그거 가방을 갖고 오는 거야.
땀 비닐이 있는데 그냥 조금 너무.
응. 어, 나한테 갖고 왔네. 일단 거기다 놓. 돌아서 저 앞으로 가지고 거기 넘어가야 돼. 저 위. 응. 이쪽으로 넘어가.
벌써들 저기까지 가신 건 아니겠지?
사장님, 저번에 선글라스 가벼운 거 있죠?
응.
어.
우리 그 국장한테 바람을
오라버니 고생하시고 계시네요.
어, 이걸 줬었어요, 언제? 이거 줬었어? 시산대 때? 아니야.
사랑합니다.
그건 좋은 건데.
그거 좋은 거야. 지금 왜 꿀이야.
와, 우리 팀 아니다.
어? 아니지. 나 죽자 사자 간 줄 알았네. 아, 저분 빨간 바지 없었어, 그리고.
응, 다른 팀이야.
빨간 바지 없었어. 응, 빨간 바지 없었어. 자기네도 없어.
올라가 있는 거야?
맞아?
벌써?
아니, 저분이고, 저 위에 저분은 아니야. 빨간 바지.
아니, 빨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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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문장석 사장님.
말고 중간에. 그러니까.
어.
빨간 바지는 아니야, 저분은.
빨간 바지만 보니 너는.
빨간 옷.
딱 보이잖아.
응. 그래, 주황색. 야, 이리, 이리, 이리 내려가 안 되지.
별 모양이면서. 어머, 하늘 봐.
똑같은 꽃이 뭉쳐서. 어? 어, 그, 그 밑으로 내려가도 주차장이네.
언니 조심해야 되겠어.
월령제라고 써있던데 그쪽 아니야?
아, 이때는 막 지나가.
월영대는 이쪽으로.
월령지.
아, 월영대.
아, 월령대. 아까 우리 올라올 때.
응.
이쪽 어.
이쪽 젠가 봐. 어.
돼 있네.
주차장. 신시도만 월영대로 가는데, 월영대로. 우리 월영대로 가는 월영대.
이야, 좋다.
너무 좋다. 이야, 오늘 막 눈이 막 호강한다.
그러니까 새파람에
안 왔으면 후회할 뻔하셨죠? 엉덩이 찍지 마.
니 부엉이 좋아하니까 부엉이만 보여.
봐봐. <laughs> 요거 부엉이는 부엉이 코. 어? 어? 와, 이거 돌 진짜 멋있다.
암벽 타는 사람 같아.
완벽한 사람 같죠?
어.
힘들어, 힘들어. 와.
빨리 오세요. 아, 힘들어. 자꾸 얼굴 가리려고. 뽀뽀할까?
동영상이야.
잘 찍었어요?
아니, 봐봐, 뽀뽀하지 마.
잘 찍었대.
동영상이야.
어머.
잘 찍었대.
에.
잘 찍었대.
말하는 것도 여기 다 녹화 다 돼.
다 돼? 사진이 아니라. 응.
아, 이 연두빛이 너무 좋아.
음, 오, 돌 좀 봐. 꽃돌이야, 꽃돌.
어째 이렇게 생겼을까?
그러니까. 이거 봐봐. 야. 어째 이렇게 생겼을까? 어째 이렇게 생겼노? 그래, 그렇게 하지, 그지? 어째 이렇게 생겼을까? 어째 이렇게 생겼노? 떨어졌다.
그 아저씨 놀리다가 나도 어, 바로
우리가 출발했던 곳입니다. 저기가 산 한 봉우리를 넘어서
아까 저 올라가는 길 있죠?
아까는 왜 이 산이 안 보였는지 모르겠어요.
아니 하늘이 파래져. 하나만 같이 넣었어. 아주 어.
음, 너무 멋있어. <laughs>
우리 일정이 추가 일정이 있으니까 조금 서둘러서 갈게요.
찍어드릴까?
네.
<laughs>
너무 멋있어요. 너무 멋있어.
아니 찍으면서 자기가 감동하고 있어.
하나 둘. 아, <laughs> 전 세장님이 제일 그거 해.
꽃보다 꽃보다 이쁜 홍해련.
꽃보다 이쁜 홍해련. <laughs>
어느덧 산을 내려와 보니 이렇게 바다도 만난답니다.
너무 좋아요.
뭐 이렇게 기가 막힌 데가 있습니까?
어디서 찍을까요? 우리보다 먼저 오셨네.
어디서 찍을까요?
여기서 찍자. 뭐해? 뭐 아무데나 서면은 그냥 죽을 것 같은데. 빨리 와요.
어디서 찍어요?
아니 이렇게 찍어야지 이렇게. 그래 이렇게 이쪽으로. 이렇게도 찍고 저렇게 이렇게도 찍어주고 이쪽도 찍어주고. 빨리 찍어줘 오빠. 어, 빨리 찍어줘.
어디 찍는 사람 있어요?
야호. 저기 오빠만 봐.
아.
야호.
자연스럽게 야호.
야호. 빨리 와 빨리.
상우 얼른아.
그래 넘어진다 조심. 미끄러진다.
가자. 빨리 여기 저 빨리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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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얼른
자, 붙어요 붙어요.
강산의 여인들이 난리 났습니다.
카메라만 대변하고 난리가 나. 찍어주세요. 이쁘게 찍어주세요. 가려 가려. 왜 집어넣고.
내가 더 줄게.
안 보여요.
강산의 남자들도 난리 났습니다.
야, 야, 너 들어와, 형부. 저쪽으로 가자. 저 뒤에 산 나오게도. 들어오세요. 은영아, 영옥이 빨리 와.
앉아야 돼. 뒤에 사람 있어.
민호 회장님, 언니 언니 빨리 와. 어.
안아줘, 안아줘, 안아줘. 팅커벨이 안아.
다음에 저쪽으로 가자.
어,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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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저리 가자, 저리.
그 소리 이게 다.
가든, 갖은 포즈를 다 취하세요. 계속.
아까 파도 소리도 좀 들려줬는데 그걸 끝내나 몰라.
웃겨, 열십니까? 영도 있다, 영도.
화장실 갔다 어디서 갔더라 내가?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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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주차장에 있어. 아 너무 예뻐 얘네들 너무 예뻐. 그지? 이거 얼마나 예쁘다. 우리 공기 아까 공기.
나 공기 잘해.
공기 공기 이거 누가 많이 봤나?
땅 따먹게.
어. 아 뭐야? <laughs> 다시 손으로 누가 많이 봤나? 등으로? 하나.
강산회 인원 체크하겠습니다. 인원 체크. 인원 사장님 들어가세요. 이번에는 저 사람들 많으니까 좀 찍어달라고. 만수형! 일로 오세요, 만수. 장시경! 문장식 회장님! 형님들 이번에 들어오셔. 정 회장님, 그 단체 사진 찍게. 플래카드, 플래카드, 플래카드. 플래카드, 플래카드 하나 찍자. 김총무님, 김총무님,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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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김, 김호 씨, 인원 체크 좀 해봐.
네, 제가 사장 찍 찍어 가요.
아, 예. 예. 야, 그 돌은 정말 멋지네요.
아, 이거 고등학교 보자.
야, 좋네요.
예.
그래, 있는 사람은 찍어. 가려, 가려, 빨리. 이거, 이거, 이거 앞에.
저기 정인장 뒤로 가세요. 자, 정영원 씨 빨리 와. 아, 찍어. 미치겠다, 미치겠어. 아, 이거
다 묻어버려, 다 묻어버려.
엎드려, 엎드려. 이 앞에 또 엎드려. 두 명도 엎드려. 두 명도 엎드려. 두 명도 엎드려.
안 돼, 안 돼.
자, 멸치!
대가리!
잠깐만, 저기 황영호 씨, 황영호. 어, 잠깐만, 잠깐만.
황영호, 황영호.
오빠 들어와야지. 어.
아니, 어디 갔다가 와가지고. 잠깐만, 멸치하니까 액젓을 누가 했어, 지금? 아니지. 다시 멸치!
대가리!
화이팅! 화이팅! 강산회!
화이팅!
다시 한 번! 화이팅! 강산회!
화이팅!
누가 나한테 힘들게 했어?